안녕하세요. 유튜브를 꿈꾸는 회사원 이동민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요, 제가 얼마 전에 구했던 NUC8i7beh 모델에 드디어 해킨토시를 설치했습니다. 일단은 방법은 일단 기본적으로 그 Sejin it lab의 오세진 사부가 알려주신 방법을 기준으로 했었고요. 그 다음에 이 결정적으로 문제가 됐던 게 EFI가 계속 문제가 있었습니다. 그러다가 제가 그 토니맥 X86을 뒤지다가 우연히 NUC8i7beh 모델에 EFI 폴더를 올려놓은 능력자를 찾았고요. 그 다음에 그 사람이 올려놓은 거를 EFI 폴더만 바꿔치기 하는 방법으로, 기본적으로 Sejin it lab의 오세진 사부가 주신 저기 모하비와 그 다음에 그 베이스를 기준으로 했고요. EFI 폴더만 바꾸는 걸로 진행했습니다. 제가 그 Sejin it lab의 이벤트에 당첨이 됐었는데요. 그래서 제 NUC를 보냈으나 EFI 그 롬 버전이 일단은 문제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그 세진사부가 롬 바이오스를 downgrade를 하려고 노력을 하셨으나 인텔은 정책상 downgrade를 지원하지 않아요. 그러다 보니까 0.71 버전으로, 0.0071 버전으로 업데이트된 상태에서 더 이상 깔리는 해킨토시는 없었습니다. 그러다가 제가 이제 토니맥에서 그 구한 그 문구를 바탕으로 해서 지금 완료됐고요. 일단은 제가 부팅하는 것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이 녀석이에요. 이 녀석 진짜 애증의. 자, 전원을 넣습니다. 그럼 화면 이렇게 들어오죠. 그 다음에 NUC라고 뜹니다. 그 다음에 근데 지금 문제가 하나 있어요. 이게 자동 부팅이 안 된다는 게 조금 걸리고 있습니다. 이게 제가 WOL 이용을 해서 좀 써보려고 했는데 이 자동 부팅이 안 되니까 조금 난감하더라고요. 일단 이렇게 하면 이렇게 지금 부팅이 아주 잘 되고 있습니다.
그래서 제가 파이널 컷을 한번 해보려고 했었었는데 파이널 컷보다 프리미어도 의외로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이 맥에다가는 그냥 프리미어를 깔아놓고 계속 여기서 한번 해볼 생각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자, 일단은 이 맥에 관하여를 볼게요. 자, 이게 잘 보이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코어 i7이고요. 그 다음에 32기가 지금 정상적으로 설치된 게 보입니다. 그 다음에 iMessage, 지난번에 제 영상에서 아이맥 자랑했던 그 친구와 같이 지금 아이메신저 한 내용이고요. 그 다음에 인터넷도 굉장히 지금 잘 되고 있습니다. 물론 이제 내부 랜카드를 바꾸지 않았기 때문에 일단은 인터넷을, 그러니까 제가 이거를 들고 나갔을 때 인터넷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조금 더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. 일단은 기본적인 모든 성능들이 지금 정상적으로 동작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기분이 너무 좋은 나머지 오늘 이 영상은 그냥 무편집으로 올릴 생각이에요. 일단은 향후 나중에 제가 혹시나 그 NUC 저하고 똑같이 NUC을 준비하셨는데 해킨토시가 안 되시거나 뭐 그런 분들이 있으면 저한테 연락해 주시면 제가 가지고 있는 EFI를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굉장히 아주 아름답게 잘 되고 있습니다. 지금 늦은 밤까지 축구를 보다가요. 한국이 안타깝지만 결승에서 우즈베키스탄? 우크라이나한테 결국 잡힌 걸로 끝났습니다. 하지만 어떡하겠습니까? 저 멤버들이 이제 2022년에 월드컵에서 이제 더 잘 뛰어주겠죠. 아무튼 오늘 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